이 기구 이름은 숄더 프레스라고 하고 내 어깨 운동을 시켜줄 수 있는 기구입니다. 의자 높이는 이 레버를 이용해서 얘를 당기면 위아래로 움직이거든요. 의자는 최대한 밑으로 낮춰줄 거예요. 가슴 펴고 붙이고. 자, 손잡이가 굉장히 밑에 있기 때문에 이 어시스트라는 걸 이용해서 편안하게 잡을 수 있게끔 밟아줍니다. 손잡이는 가운데 잡고 손목이 꺾이지 않도록 받쳐 잡을 수 있게끔 그대로 기대서 발 떼고 쭉 만세. 들이마시면서 내려오는데 내려오는 위치는 손잡이가 내 귀 옆에서 정지. 들이마시고 후, 들이마시고 후. 잘못된 자세로는 뭐 이렇게 굉장히 많이 내리는 거, 그다음 하나 더는 팔꿈치가 이렇게 뒤쪽으로 빠지는 거. 이렇게 빠지면 어깨가 회전하면서 어깨에 굉장히 부담이 될 수 있으니까 팔꿈치 항상 내 골반 쪽으로 만들어서 내렸다가 밀어주고, 들이마시고 밀어주고. 끝나게 되면 다시 어시스트 이용해서 밟아서 손 떼고 천천히 내려놓으면 됩니다. 자, 숄더 프레스는 총 15회씩, 한 세트에 15회씩 4세트 해주시면 됩니다.